어저께, 그러니까 그제 무죄가 났습니다. 26일 날 무죄가 났고 그 다음날 바로 검찰이 상고장을 제출했습니다. 하루 만에. 검찰이 상고장을 하루 만에 제출했고 검찰이 어제 상고장을 제출하니까 고등법원은 옛다 하고 바로 재판 관련 서류를 바로 대법원으로 하루 만에 바로 보내버렸습니다. 며칠 더 있다가 보내도 되는데 바로 보냈습니다. 이제 뜨거운 짐을 벗어냈다고 생각했죠. 그 법은 이제 훌훌 털었다고 생각할 겁니다. 예, 김경아님 감사합니다. 검찰이야 뭐 당연히 바로 그 다음날 상고를 하는 거. 이제 상고 이유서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던지겠죠. 그리고 법원도, 고등법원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짐을 덜어버리려고 대법원으로 바로 서류를 보냈기 때문에 이제 법원에서는 이걸 결정할 겁니다. 이게 이제 만약에 무죄가 아니고 유죄였을 경우라면 이재명 측에서 이제 상고를 해야 되는 거라서 시간을 끌 수 있었는데 시간을 이재명 측에서 끌 수 없는 조건이고 지금까지는 최단 시간에서 대법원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서류들이 이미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법원의 시간입니다. 대법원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일단 소부에서 할 건지 전원합의체에서 할 건지를 결정을 할 겁니다. 전원합의체에서 판단을 할 가능성 저는 있어 보입니다. 물론 사안 자체는 허위사실 공표와 관계된 이 짜실짜실한 건일 수 있는데 문제는 인물이잖아요. 인물이 대한민국 정치에서 가장 비중이 있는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니까 이재명. 그렇기 때문에 소부의 부담을 주기보다는 전원합의체에서 판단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법원이 원래 법관이 14명인데요. 지금 마용주 법관이 아직 임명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는 13명입니다. 13명이고 그중에서 법원 행정처장은 심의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심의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명, 맥시멈 12명을 가지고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의 지휘하에서 하겠죠. 전원합의체로 하게 된다면. 그리고 전원합의체에서 하는 경우에 자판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글쎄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자판을 할지 자판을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대법원에서 전원합의체에서 자판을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분이 있었어요. 오늘 이낙연 총리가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렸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뭐 저하고 생각이 유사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이 신속한 정리가 필요한데 신속한 정리가 필요한 이유를 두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의 1심 판사는 징역 1년, 집유 2년을 때렸는데 2심 판사는 전체 무죄를 때렸잖아요. 1심과 2심의 판결이 이렇게 정반대로 나오게 되면 사법 시스템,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떨어집니다. 이제 어느 누구라도 믿지 않게 되잖아요, 법원을. 법원을 믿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원래 1심에서 1년이 나오면 2심에서 그 비슷한 형량이 나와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전체를 무죄로 때려버렸기 때문에 뭔 사법이 이렇게 고무줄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 법원에 대한 신뢰가 떨어진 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이재명의 2심 재판부는 백현동과 관계에서 이재명이 허위사실 공표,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고 봤지만 사실은 김인섭 재판과 관계에서 지난 12월에 대법원은 이미 백현동 사건은 국토부의 협박이 아니라 아시안 디벨로퍼 브로커였던 김인섭, 이재명의 형님 역할인 김인섭의 로비로 75억을 받고 한 로비로 성남시의 그 결정들, 백현동 아파트와 관계된 동상향들이 이루어진 거다라고 대법원이 판단을 내려줬습니다. 대법원의 판단하고 지난 12월에 나온 대법원의 판단하고 어제 그저께 이재명 재판에서 했었던 고등법원의 판단이 어긋난 거잖아요. 어긋난 경우라면 사실은 원래는 대법원의 판단에 일관성 있게 지켜줘야 되는데 고등법원이 그렇지 않게 돼버렸습니다. 이건 역시 법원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심각하게 저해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이 대한민국 사법체제에 대한 체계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심각하게 저하될 수 있는 이유가 됐기 때문에, 저하됐기 때문에 대법원은 책임감을 가지고 빠르게, 신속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정리를 해야 한다. 그러면서 이제 자판을 요구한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판이라는 건 그 2심 재판부로 다시 파기환송을 하는 게 아니라 대법원에서 최종 권한을 가지고 거기서 판결을 아예 내려달라는 말입니다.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에서 그나마 현재 사법체제에서 가장 권위를 가지고 있고 더 이상 의심할 수 없는 마지막 보루가 대법원이잖아요. 그래서 대법원이 책임감을 가지고 신속하게 자판을 통해서 결론을 내려주는 게 두 번 다시 이 말이 안 나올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대법원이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재명의 2심 판사에게서도 이걸 느꼈지만 과연 대법원은 다를지 모르겠는데 용기의 문제를 제가 아까 다뤘잖아요. 많이 안다고 해서 분별력도 생기지 않는다는 말도 있고 용기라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는 말도 했는데 과연 대법원은 이 용기를 가지고 있을까? 판사들이라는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고 머리는 좋을지언정 법기술은 있을지언정 뭔가를 자꾸 회피하려고 하거나 신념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자꾸 지워버릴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 12명의 대법원 대법관들 12명이 단체로 용기가 없지는 않을 겁니다. 12명이 단체로 못난 사람은 아닐 겁니다. 권순일 같이 못난 사람도 있었지만 그건 뭐 어쩌다 한두 명이겠죠. 12명이 단체로 바보가 되거나 겁쟁이가 되거나 나쁜 사람이 되거나 돈이나 권력이나 쾌락에 자신의 혼과 자신의 양심을 파는 12명이 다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법원에서 대법원 판사들이 용기를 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이 상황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황은 단순히 사법적 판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니 사법적 영역에 끝나는 일이기는 한데 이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향후 국민의 법감정 이런 모든 상당히 많은 것들을 결정할 것 같거든요. 지금 1심 재판부, 2심 재판부의 판단이 다른 것도 그렇고 대법원 판단을 고등법원이 정면으로 위배해버린 것도 그렇고 사법 자체가 지금 절단이 나는 상황입니다. 사법체제에 대한 신뢰가 절단이 나는 상황인데 이 부분을 정리를 대법원이 책임지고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희대 대법관과 대법원 대법관님들의 분투, 용기를 기원합니다.